어, 형들 안녕하세요.
지금이에요. 고고고고. 신세경 수류탄
그래, 잘해. 자, 피 먹었다 우리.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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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B는 내가
대, 대문 다운, 대문 다운이야? 우리 설 못했구나. 어떡하지? 대문 이거 째고 있을 것 같은데.
Revenge shot.
어, 다행이다.
성공.
네.
레드팀 승리.
어, 형, 형 들려요, 형.
들려요?
네, 들려요.
오케이.
포보스나양 피일이야? 포보스나양 철 야자수스나인가?
대문 다운이야.
센 야자스나?
신전일층, 신전일층, 신전일층.
신전 일 층 확인. 다운, 다운.
나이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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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이케이이 피일이야. 아이케이이 피일? 라플 피일이야. 어, 미안, 미안, 미안. 길 막혔다. 나이스.
적배 다운, 적배 다운이야.
이러면은 A, A 혼자 아니야?
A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A 혼자 같아, 이거.
얼마?
미안해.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어, 애쇼, 애쇼, 애쇼 붙은 거 아니야, 우리? 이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야, 필, 필, 필.
아, 가는 중. 싸우지 마. 나 가는 중이야. 어, 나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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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운, 다운, 다운. A 하나 더 있을 거야. 어, A 먹었어.
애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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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론게 다운.
에롱, 에롱.
미안. 나 설할게.
설해봐, 설해봐.
벙커, 벙커설. 나이스.
없네?
레드팀 승리.
B 두 명 간다, 우리. 쌍문 앞에 스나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센으로 가야 되겠다. 적배, 적배에 있어? 깨벽 하나 필, 깨벽 하나, 깨벽 하나 필.
아, 미안. 이거 빼야겠다.
필 다운.
이거 뭐야, 하나 더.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B 패스하고, 센, 센 볼게. 미안해. 아, 연막통 개빡세다. 신전, 지른다.
뭐야.
지른 거 다운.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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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
센인?
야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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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자수 잡아줘.
깨벽, 깨벽. 깨벽 다운.
잡았나?
형, 나 세 명 잡았다. 나이스다.
나이스, 나이스.
어디야? 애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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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게.
나 세니 볼게.
확인. 삐설대, 삐설대인. 아, 삐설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깨벽, 깨벽, 깨벽. 나이스.
해체됐습니다.
천천히 하면 이길 것 같은데?
너무 뻔하긴 해, 근데. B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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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패스. 센짤 쓰나, 센짤 쓰나. 다운, 다운, 다운. 센짤 쓰나, 센짤 쓰나. 다운. 공인이 피 삼십일이래.
애쇼폭 조심.
그럼 이제 돌진해볼까요?
나이스. 이거 백코폭.
그럼 이제 돌진해볼까요?
나이스. 일이래. 에, B. B 패스 했을 거야. 혹시 모르니까 쌍문 위트 형이 봐. 오케이.
시장을 돌린
아.
알겠어, 알겠다고.
삐내리막, 삐내리막.
다운, 다운, 다운.
고생했어.
근데 안녕하세요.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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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포포포.
아, 못 먹다. 아,
다운, 다운, 다운. A 설할게. A 설하고 빠져봐. 대방 하나.
빼, 빼, 빼.
나 B 오빠.
뭉치야, 이거 맞아, 씨발. 칼 들고 있는 거.
적배 하나. 야, 라스트 적배야, 적배. 적배.
아, 적배라고? 알겠어.
둘 다 빠질까?
어, 빠져볼까? 빠져볼까?
둘 다 필요, 둘 다 필요.
나 피 구야.
확인. 그냥 A 입구 봐봐.
응.
아, 예, 예, 알겠습니다요.
나 오른쪽 아예 안 보고 입구만 볼게.
왔다, 왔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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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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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어, 기다, 기다. 아니, 기다리지, 이거 왜 가?
천천히.
미션 성공.
다행이다.
레드팀 승리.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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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피백. 집디, 집디, 집디.
이거 나 설 붙일게.
계산 먹어달래.
A 뛸 거 아니야?
A 설.
하나 필, 나이스.
야, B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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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둘.
계산 먹, 계산 먹, 계산 먹었어.
다운이야, 다운, 다운. 반자, 반자, 반자. 아니, 반지야. 신발장 위로, 신발장 위로. 나이스. 대문, 대문,
아, 대문, 대문, 대문 쓰나. 아이고, 나 바로, 바로 가야 되네, 칼 들고.
필, 필. 필, 나이스, 하나 다운.
다운.
나이스. 얘 라스트 얘.
이 대일 천천히 천천히.
피백.
아야, 어, 없어, 없어, 없어.
이, 이거 따면 이겨, 이거 따면 이겨.
형 같이 가자.
안전하게.
얘 보통 안 하는 애야, 마지막에.
아, 내가 따라갈게, 그러면. 따라가, 따라가야 되겠다.
안전하게.
아, 이거 왔다. 같이.
피 사십칠.
총알 없을 때 쏘지.
울베로, 울베로. 울베 짠다.
지금, 지금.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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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아, 미안, 그, 판단이 안 됐다. 아.
나이스.
와, 나이스, 뭉치 형. 감사합니다. 와.
좋다.
계산, 계산 있다.
계산, 계산 다운.
앞이 안 보일 거야.
계산 다운.
나이스.
내려놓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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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반지야, 반지야, 반지하에 결국, 반지하에 결국, 반지야, 반지야 있어.
잠깐, 반지 다운.
적배.
아, 이거.
다운.
나이스!
비수 없어, 비수, 비수 조심.
오른쪽 오른쪽.
못 봐, 못 봐, 못 봐.
다운, 다운.
폭, 폭, 폭.
폭, 폭, 미안, 못 말해줬어.
어, 할까 했어. 아,
중길, 그래, 중길.
야,
괜찮아.
어.
이따 박아, 이따 박아.
앉는, 앉는 중, 앉는 중. 앉는 중이야.
이따 박아버려, 대충. 어, 적배돌, 적배돌.
중길 둘, 중길 둘이야.
야, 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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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려.
중길 보는 중이야.
나이스.
한 명만 잡아.
나이스, 중길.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적배, 적배.
적배야, 적배야.
됐다. 다 죽어도 돼. 다 죽어도 돼. 나이스.
필이야.
일.
잡아버려, 그냥.
팔 퍼포먼스.
형, 총, 총 버리고 넘어가자. 버리고 넘어가자.
<laughs>
아비.
낙사는 뭐야? 어떻게 해서 낙사?
아, 한 명 개병신.
너한테 그런 거 아니죠? 아, 개, 개, 개방, 개방, 개방.
아니, 아니, 아니.
개방 다운, 개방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이스.
피, 피 육십, 피 육십, 피 육십.
에이구, 에이구.
나, 나, 나 진짜 쓰레기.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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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구. 애설대, 박스, 애설대 있네, 애설대. 반지하 간다, 반지하 간다, 반지하 간다. 반지하 왔어, 반지하.
나 진짜 쓰레기야.
어, 라스트 인간 쓰리, 피 육십. 나이스, 갔다, 갔다.
세상 개방.
이거.
왔어, 어!
아, 미안. 이거 보고 있네?
삼십, 삼십. 다시 이거 중길 간다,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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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대문.
이런 클리어, 이런 클리어 형들.
됐다. 뭐야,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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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대문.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나 그런 거 아니야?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내려막 뛰어봐, 내려막 뛰어봐.
형 같이 가, 형 같이 가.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피,
내리막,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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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피,
잠시만, 잠시만.
피 오십, 피, 피, 피.
내리막, 피.
피 오십인가 그래.
잠시만, 잠시만.
피.
야, 내리막, 내리막, 그대로. 왼쪽, 왼쪽, 왼쪽. 어, 왼쪽 뒤. 적배, 적배. 거기, 거기. 거기, 아니.
와, 까비.
와, 이거 씨발.
레드팀 승리.
아깝다, 이거 지네. 아깝다, 이거.